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어, 뒤집어서 눌러. 눈꽃 안에 맛있는 스프. 얘도 눌러야 되나?
음.
얘도 찝어?
음.
얘도 찝어. 계란이 터지나? 어, 터졌다.
음. 아이, 넣어야지.
아이고. 안으로 잘 넣었어. 어, 늘어지네. 버거. 초점이 안 맞네. 어. 버거의 단면.
버거에
이건 무슨 버거야?
코코네, 이거는. 블루 치즈 onion 트러플 버거.
이건 트러플 버거.
맛있는 버거.
치즈 onion 버거.
블루치즈 onion 버거. 단면. 버거의 단면.
베이컨, 베이크.
베이컨 egg on 버거. 그럴듯한 건 뭐야?
맛있어 보이네.
셋 다 비슷해.
아, 셋 다 맛있어.
못 잘라야지.
치즈 슈퍼두퍼.
슈퍼 duper. 어?